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이젠프리텍 대표이사 윤수입니다. 저희 회사는 젠풀이라는 상표로 가정용 음식물 처리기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저희는 최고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언제나 기술을 개발하고 고객 불만 제로화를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항상 저희 직원들이나 또 저희 회사의 제품을 취급하는 파트너 사업자들이 저의 이런 생각을 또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고객에 대한 어떤 서비스 만족에 최우선적으로 실행을 하고 있다고 저는 믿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고객이 불만 없는 제품 사용을 하면서 정말 최고다, 이 제품보다 더 좋은 제품은 없다 라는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만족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간간히 AS가 발생하는 요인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에 고객이 100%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저희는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제품에 어떤 하자가 있어도 항상 새 제품으로 교체해 드리겠다는 최종적인 어떤 마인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수시로 간담회를 통해서 이제 현장에 벌어지고 있는 유형별 사례를 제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속고 샀다는 인식이 절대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음식물 쓰레기를 갈아보면은 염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내구성이 거의 떨어지는 제품들이 현재 많습니다. 그래서 녹이 슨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철저하게 녹슬지 않는 그런 소재들로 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내구성이 강하고 또 소리가 아주 조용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타이틀이 소리 없이 강하다라는 타이틀을 지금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써보신 분들은 상당히 만족을 할 거고 또 극찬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좋은 제품을 정말 자신 있게 소비자한테 소개를 하고 소비자들이 원하는 그런 제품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영업자들의 기본적인 마인드 교육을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가장 강점은 모타에 있습니다. 모타가 타 제품들, 수입 제품들을 보면은 거의 100%가 AC 모타나 DC 모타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간 구동 능력이 떨어지고 소음이 저희들보다가 더 많이 나고, 그 다음에 브러쉬를 쓰지 않으면 안 되는 구조다 보니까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개발된 BLDC 모타는 브러쉬 자체가 없습니다. 없고, 그 다음에 순간 가동력이 상당히 높습니다. 회전력도 높고 토크도 높고, 대신에 반면에 또 조용합니다. 그래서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타가 특성이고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들이 실제로 그렇게 회전을 하고, 그 다음에 칼이 돌아가고 가이드의 어떤 맷돌이 구동하고 안에 해머가 음식물을 파쇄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 내구 소재가 전부 다 304 스텐 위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녹이 전혀 슬지를 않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장점으로 내세울 수 있는 게 거의 지금 기술들이 유럽형을 모방해서 만드는 제품이 되다 보니까 유럽형 음식물 쓰레기 구조로 해서 전부 다 만들어졌습니다. 한데 저희는 다년간 연구를 하고 개발한 결과로 우리는 한국형 음식에 이 생채라든지 섬유질이 있고 또 다양하게 날로 먹는 음식, 그 다음에 익혀서 먹는 음식, 이 전부 다 종합적으로 테스트를 해서 그 구조에 가장 합리적으로 분쇄가 되고 또 믹스가 되는 그런 형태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성능이 우수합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앞으로 환경을 해결하는 데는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제품들을 취급을 하기 시작을 했고, 저 또한 수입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했는데 실제로 소비자한테 판매를 해보니까 수입 제품이 유럽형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구조에, 음식 구조에 안 맞아요.
예, 그리고 안에 내부적으로 볼트라든지 조인 부분에 녹이 슬고, 그 다음에 소음이 아주 시끄러워서 일반 청소기 소음보다 더 셉니다. 세다 보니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 집에서 음식물을 갈 때에 소음이 옆집에서 시끄럽다, 방문해서 이거 제발 꺼달라, 그 다음에 관리사무실에 전화해가지고 제품 철거해달라는 요청, 여러 가지들의 어떤 문의가 많이 쇄도하다 보니까 사실은 판매를 하다가 중단을 했습니다. 하고, 야, 이것 말고 정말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없을까를 고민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개발을 하게 됐고, 정말 어디에 내놔도 손색 없는 제품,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음식 쓰레기의 어떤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취지에서 제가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추이를 보면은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이슈화되고 있는 게 환경 문제입니다. 특히 그 중에 하나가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환경오염이 날로 갈수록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여름철에 음식물을 버리기 위해서 아침에 출근 바쁜 데에 통에다가 모아놓고 며칠을 모아가지고 버려야 되는 그런 구조로 인해서 날파리가 끓고 세균이 득실거리고 이런 어떤 위생적인 문제까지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저희 제품이 맞다라는 생각 때문에 제가 정말 목숨 걸고 이 제품 개발했습니다.